안녕하세요. 몽당연필입니다. 드디어 GPS 속도계를 자전거에 붙일 차례입니다. 먼저 케이스를 그려서 3D 프린터로 출력합니다. 그 다음엔 하드웨어를 케이스에 넣고 조립을 합니다. 다음으로는 거치대에 그 속도계를 장착하고 안테나를 핸들 언저리에다 테이프로 감아서 잘 고정시켜 줍니다. 저는 차량용 안테나를 그대로 사용해왔는데요. 원래 있던 세라믹 안테나와 차량용 안테나를 비교해보니까 차량용 안테나를 사용했을 때가 오차가 더 적었어요. 그래서 자전거 테스트에도 차량용 안테나를 사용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속력값 비교를 위해 GPS 속도계 앱을 실행시킨 스마트폰도 옆에 장착시켜줍니다. 자, 이제 자전거를 탈 준비가 되었습니다. 그럼 영상을 한번 보실까요? 속도계의 윗줄이 속력값, 아랫줄이 누적 이동거리 값입니다. 속력값이 GPS 속도계 앱과 거의 유사하게 나오는 것 같죠? 자, 누적 이동거리는 자전거에서 내리고 난 뒤에 구글 지도의 주행거리와 비교해 볼 겁니다. 지금 자전거를 타면서 촬영하고 있는 사람은 제가 아니라 저의 베스트 프렌드 남편인데요. 제가 잘 못 찍으니까 이렇게 대신 찍어주었습니다. 자, 이제 집에 왔으니 기록된 거리를 확인하고 구글 지도에서 주행거리를 계산해 볼게요. 네, 값이 제법 비슷하게 나왔는데요. 와, 실은 제 생각에는 조금 차이가 크게 날 줄 알았는데 비슷하게 나왔네요.
왜 값이 차이가 날 거라 생각을 했냐면 이 MCU가 누적 주행거리를 계산할 때 더해지는 이동거리 값이 1.4m에서 15m 사이의 값일 때만 누적 값에 합산되도록 코드를 만들었거든요. 여기서 1.4m와 15m는 제가 임의대로 넣은 최소 최대 값입니다. 왜 이렇게 했냐면 제가 그동안 테스트를 하면서 살펴보니 정지 상태일 때에도 GPS 위치 정보가 계속 바뀌더라고요. 사실 이 neo 7M의 데이터 시트에 나온 위치 오차 값은 2.5m라고 나와 있는데요. 이 2.5m를 환산해보면 시속 약 9km/h가 됩니다. 그러면 속도 값이 너무 크다고 생각이 되어서 제가 관찰해본 값으로 최소값을 정한 겁니다. 표시되는 속력값을 보면 정지해 있을 때는 속력값이 대략 5km/h는 넘진 않더라고요. 1초간 이동거리가 1.4m일 때 속력은 대략 5km/h가 됩니다. 즉, 정지 상태에서의 이동거리 오차가 1.4m를 넘지 않는다고 보고서 그보다 작을 경우에는 오차로 판단해서 누적 이동거리 계산에 포함되지 않도록 한 겁니다. 한편 1초간 이동거리가 15m일 때 자전거의 속력이 54km/h가 됩니다. 즉, 제가 작성한 코드에서는 자전거의 최대 속도가 54km/h는 넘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이동거리 값이 만약 그 이상으로 나와버리면 에러로 치겠다는 내용으로 코드를 작성한 거죠. 이 값을 어떻게 정해야 할까 고민하면서 구글에다가 자전거 최대 속력을 찾아보았어요. 자, 자전거 최대 속력을 구글에 쳐보면 여러 정보들이 나와요. 제가 여기 자전거 나무위키에서 찾은 걸 보여드릴게요. 나무위키에 보면 여기 있습니다. 로드 자전거로는 35에서 40km/h 정도를 어렵지 않게 낼 수 있다. MTB는 30km/h, 생활용 자전거, 저는 이제 하이브리드 자전거인데요. 이걸로 여유롭게 주행하는 평균 속력이 대개 15에서 20km/h. 예, 저도 재보니까 그렇게 나오더라고요. 여기 보시면 자전거 200m 경주 세계 기록이 9.3초, 즉 77km/h이며 순수한 사람 힘만으로 달성한 자전거 최고 기록은 144다. 예, 여기에서 이 내용을 참고해서 세계 기록이 77km/h이고 로드 자전거로 빠른 속도가 35에서 40 정도니까 대략적으로 이제 54km/h는 넘지 않을 것 같다. 그래서 15m로 정한 것입니다. 사실 이렇게 최소 최대값을 정해놓는 것보다는 제 생각에는 센서를 하나 넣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가속도계 같은 센서를 넣으면 되지 않을까요? 나중에 좀 더 개선된 형태의 GPS 속도계를 또 만들어 보게 된다면 꼭 가속도계를 넣어서 한번 해봐야겠습니다. 자, 그러면 GPS 속도계 프로젝트가 꽤 길게 진행을 했는데요. 이제 일단은 여기서 일단락을 짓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봐주신 여러분께 정말 감사드리고요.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